아멘. 그런 말씀은 골로새서 1장 빌립보서 다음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멘. 어떻게 한 주간 평안하셨죠? 네, 참 하나님이 만든 세상이 참 넓고 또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11월 감사의 계절이죠. 대부분 많은 교회들이 이제 내일 모레 추수감사절을 드리고 필리핀 교회도 내일 모레가 이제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방문하는 바람에 준비를 많이 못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추수감사절 해야 되는데 또 걱정하시더라고요. 이 추수감사절 되면 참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곡식과 어떤 열매들을 거두고 또 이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그 어느 때보다 기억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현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감사할 이유보다는 불평한 이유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삶의 현장 속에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 경제적인 어려움, 또 건강의 문제, 또 여러 가지 예측할 수 없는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감사하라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자꾸 듣다 보면 거부감이 들기도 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필리핀에 갔다 오신 분들은 어때요? 감사할 이유가 충분한가요? 아니면 부족한가요? 충분하죠. 예. 이게 사는 게 삶이 완전 다르죠. 사실 우리가 어려울 때보다 더 어렵게 살아가는 그들의 현실을 바라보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이 말이요, 감사해라 감사해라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환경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쩌면 우리가 배가 불러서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감사해야 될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감사의 근거는요, 환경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하는 이 생각보다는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감사의 조건을 찾으려고 하는 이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환경과 상황이 좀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감사의 조건이 사라진 것처럼 보여지게 돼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교회에 뭐라고 말하냐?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할 조건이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6가지 감사할 이유가 사도 바울이 있다라고 제시해주고 있는데 그 6가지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감사해야 될 이유를 11절의 말씀에 주고 있습니다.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심을 따라. 네. 하나님이 우리를 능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의 어떤 삶의 조건과 환경, 내 어떤 능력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울의 이 첫 번째 감사의 이유를 하나님이 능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약함을 느낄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 저 너무 부족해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요. 때로는 하나님, 저에게 경제적인 여유도 없어요. 때로는 하나님, 제가 몸이 건강하지 못하니까 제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좌절합니다. 하나님, 저는 못해요. 이렇게 먼저 우리의 상황과 내 이 처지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면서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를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힘대로 우리를 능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연약해도, 어떤 힘이 없어도, 능력이 없어도, 이 몸이 온전치 못해도 하나님이 붙드시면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게 사실 믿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쩌면 내 상황과 내 환경 때문에 믿음을 붙드는 게 아니라 자꾸 내 이 육신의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힘이 아닙니다. 이게 어떤 능력이냐? 견딤과 오래 참음의 능력입니다. 네, 어떤 환경에 와도 내 몸이 연약해져도 나는 견디고 오래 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주께서 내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성도의 삶이 꽃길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선교사님이 이 아프리카 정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을 뻔도 하고, 말라리아 말고도 뭐 풍토병도 있고 여러 가지 이 어려운 문제 때문에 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었어요. 근데 다른 선교사님들도 다 마찬가지죠. 혼자만 겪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질병 때문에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근데 이 선교사님은요, 끝까지 그 아프리카 이 정글을 복음 사역을 위해서 견뎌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선교사님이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보고서 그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 죽을 고비 가운데서도 그곳에서 견디고 살 수 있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때 이 선교사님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제 능력으로 저는 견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내가 뭐 능력이 있어서 힘이 있어서 견딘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게 견딤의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견딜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견딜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감사는요, 환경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어떠한 환경이든지 뚫고 지나가는 겁니다. 김광현 선교사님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그곳에 평신도로 가셨을 때 이 선교사님이 평신도 선교사로 가시다 보니까 이제 목회자들에게 평신도 선교사니까 동역을 요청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무시를 당합니다. 목회자도 아닌데 평신도가. 그리고 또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내 영역을 침범하네? 그러니까 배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동역의 길을 힘을 합쳐서 가야 되는데 이게 반대하고 밀어내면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이 고국에서도 어려운데 이 외지에서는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왔더니 이제 21년 차 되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의 결과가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12절 13절을 보면 너희로 하여금 빛 가운데 있는 성도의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심이라. 사실 우리는 원래 어둠의 권세 아래 있었습니다. 죄와 사망과 절망과 불안 속에 살아가는 생명을 얻지 못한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져내시고 그의 사랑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빛의 나라로 옮기셨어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사실 이 감사의 가장 기본적 이유라고 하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사실 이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누구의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 본질을 늘 잊을 때가 많아요.
늘 우리의 환경과 처지를 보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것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할 이유가 충분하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가난한 소년이 있었어요. 가난하니까 부모도 없어요. 고아가 돼서 늘 이 먹을 것을 구해야 되고 남의 것을 훔쳐야 돼요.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어느 날 한 부잣집에 어떤 이 이제 사람이 이 아이를 어떻게 보면 긍휼히 여긴 거죠. 그 아이를 긍휼히 여겨서 그 아이를 데려다가 씻기고 새로운 옷을 입히고 먹이면서 그 아이를 돌봐줬습니다. 근데 이 아이에는 늘 불안감이 있어요. 뭐예요? 내가 언제 쫓겨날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부잣집 그 주인이 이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 너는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다시 길거리로 나갈 필요도 없어. 왜? 너는 이제 내가 아들로 너를 생각할 거야. 이 아이에게 평안이 오는 거죠. 두 번 다시 거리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먹다 남은 거를 주워 먹을 필요도 없고 남의 것을 뺏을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옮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감사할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존재. 그러니까 너희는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 감사할 이유는요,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사함보다 더 큰 감사가 있을까요? 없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에서 어떤 성공을 이룬다 할지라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 환경이 아무리 나아지고 남들이 뭐 칭찬해주고 축복해주고 감사하다고 막 이렇게 떠받쳐줘도 내 죄의 문제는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요, 나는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영국의 한 도시에 살던 어떤 청년이 무거운 죄책감에 눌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씻고자 선행을 베풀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최대한 선행을 베풀고 종교의식에 참여해서 정말 번듯한 사람다운 모습으로 그 안에 종교의 행사를 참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마음의 짐이 덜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선을 베풀고 내가 아무리 어떤 예배에 참여해서 아무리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도 이게 마음의 무거운 짐이 조금 더 덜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이게 예전에는 그냥 무심코 지나갔는데 어느 날 그 복음을 들을 때 그 복음의 메시지가 이 청년의 마음에 이게 완전히 꽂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로 회개가 나오게 되고 나서 그 한순간에 그 무거운 짐이 떠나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죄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사람들은 우리를 죄인으로 취급하고 우리를 손가락질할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를 완전히 버려진 자처럼 우리를 그렇게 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이었지만 죄가 없는 사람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감사할 이유는요, 15절과 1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누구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분, 만물의 창조자, 통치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물이 그분을 위해 존재하고 만물을 붙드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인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카톨릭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슬람에서도 예수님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성인으로 인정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만물의 주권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은 바로 이 주권자, 통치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창조자이시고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여전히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붙드시는 분이, 그분이 우리 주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섯 번째 감사할 이유는요, 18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는 교회에 누가 되시는 거예요? 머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자라는 이유, 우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살아가는 이유가 뭐예요? 생명력을 얻는 이유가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성막에서도 우리가 봤듯이 이 지성소에 들어가면 거기에 이제 일곱 촛대가 있어요. 거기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주님이 우리의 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돼서 붙들려 있는 거예요. 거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단 말이에요. 어느 시대든 교회는요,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수많은 공격 속에서 교회는 어떻게 됐어요? 쇠퇴했어요? 아니요. 오히려 성장해 왔어요. 지금 우리는 말로 교회가 쇠퇴하고 있습니다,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다시 교회를 부흥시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교회의 머리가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어떠하든지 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우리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시고 때로는 우리 뜻대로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반드시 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할 이유는요, 19절과 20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심이라. 예, 우리에게 화평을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쫓겨나고 이 죄가 우리를 다스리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이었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단절이 화목으로 끊어졌던 것이 연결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어졌어요. 지금 우리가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대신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 예배 드려 주세요, 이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내가 언제든지 나 홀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경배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의 이 단절이 우리는 너무나 자유롭게 되어졌어요. 언제 어느 때든지 나는 하나님께 내가 죄인으로서 무릎 꿇고 회개할 수도 있어요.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찬양으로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릴 수가 있어요. 말씀을 사모할 때, 내가 묵상할 때, 그 내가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는 그 시간에 성령이 임재하셔요. 누가 있어서 나를 막 이렇게 안수해줘야 내게 성령이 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온전히 주님을 사모하는 그 순간에 나 홀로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은 내게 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거리인가요? 이게 감사거리죠. 근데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상황을 봅니다. 상황을 봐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상황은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는 환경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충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능하게 하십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물질이 우리를 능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능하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빛으로 옮기실 줄로 믿습니다. 어둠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나같이 연약한데, 나같이 넘어지는데, 매일 매순간 또 넘어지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지? 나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는 것 같지? 이런 마음을 가지는 그 순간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용서하시는 분이 창조주이시고 또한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가 의지하면 창조주이신데 우리의 어떤 그 기도의 요구 제목을 안 들어주실 거예요. 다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이 우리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의 머리가 되시고 나라고 하는 나 홀로 있는 나 교회, 나 자체가 교회잖아요. 내 이 심령 속에 주님이 머리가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주님과 교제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날마다 내 입술 가운데 감사의 고백이 흘러넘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 자신이심을 믿사오니 우리의 삶이 버거울 때 또 시험과 환난 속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견디고 오래 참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어둠에서 건져내시고 빛 가운데로 옮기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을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여 다시는 죄의 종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창조자요 통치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음을 믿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날마다 믿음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또 세상 속에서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늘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날마다 그 은혜를 붙들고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께 우리가 온전히 붙들려 있어서 사랑과 화평 가운데 날마다 성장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